배우 이채영입니다.
이쁘다, 이쁘다.
왜, 왜 깜짝 놀랐는지 여쭤봐도 될까요?
아, 이쁘셔서, 이쁘셔서.
아, 어우, 영광입니다.
네, 이쁘셔서.
<laughs> 아, 일단 어, 좋은 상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어, 나온 김에 올해 개봉할 저희 영화 홍보 좀 잠깐 <laughs> 하겠습니다. 저희 따뜻한 가족 코미디극 어, 풍기라는 작품과 또 하드보일러 액션 영화 어, 연옥이란 작품 올해 개봉 예정이에요. 여러분 요즘 영화 시장이 많이 어렵습니다. <laughs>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아, 작품 시장 전체에 작품 수가 많이 줄어서 여기 계신 많은 배우님들 저, 저 포함 저희 지금 열심히 버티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하지만 열심히 버티면 어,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네, 우리 다 같이 힘냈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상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네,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네.